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오늘의 핵심 내용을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는 시간입니다. 평균 연봉이 1억 원이 넘어서 신의 직장 이렇게 불리는 곳 있잖아요. 바로 은행인데요. 그런데 지난 1년 동안 여기서 1,300명 가까운 직원들이 떠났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은행들은 동시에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높은 연봉, 최고의 실적. 그런데 직원들은 떠나간다. 이 좀 역설적인 상황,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이 복잡한 이야기 한번 같이 풀어가 보죠. 전문가님, 저도 이 소식 처음 듣고 좀 뭐랄까요, 의아했어요. 보통 은행하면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런 상징처럼 여겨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것도 자발적으로 퇴직한다는 게 선뜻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아마 청취자님들께서도 좀 비슷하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 상황이 좀 어떤가요?
네, 청취자님께서 느끼신 그 의아함이 정확히 이 문제의 핵심을 짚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철밥통 이미지와는 좀 다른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금융감독원의 공시자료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올해 상반기 기준입니다. 4대 시중은행, 그러니까 KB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 여기 총 임직원 수가 53,794명이에요.
5만 명이 넘네요.
네, 근데 이게 1년 전하고 비교하면 무려 1,272명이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1272명이요. 와.
특히 그 신한은행에서는 가장 많은 532명이 감소했고요. 1년에 거의 1,300명 가까이 줄었다는 건 결코 가볍게 볼 숫자는 아니죠.
1,300명. 아, 정말 생각보다 규모가 크네요. 그런데 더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건 은행원들 평균 연봉은 계속 오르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맞습니다. 작년에 5대 시중은행 평균 근로소득이 1억 1,490만 원이라고 하던데요. 그 전년도가 1억 1,265만 원이었는데 오히려 더 올랐어요. 연봉 1억 넘는 직장을 스스로 떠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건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이 퇴직의 형태를 보면 대부분 희망퇴직을 통해서 인력이 줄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희망퇴직이요?
네, 그러니까 은행이 뭐 강제로 내보내는 그런 구조조정이라기보다는 직원 본인이 선택해서 회사를 떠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구체적인 수치를 좀 보면 지난 2022년에 2,357명, 2023년에는 2,392명, 그리고 올해는 상반기까지만 해도 벌써 1,987명이 희망퇴직으로 은행을 떠났습니다.
와, 매년 거의 2,000명 안팎이네요.
그렇죠. 매년 2,000명 안팎의 인원이 꾸준히 은행을 나오고 있는 하나의 좀 뚜렷한 흐름이 형성된 겁니다.
매년 2,000명씩이나요? 아, 이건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정말 구조적인 변화로 봐야겠군요.
네, 예전에는 그 희망퇴직이라고 하면 주로 정년 앞둔 분들이 대상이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좀 달라졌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과거에는 주로 50대 정년이 얼마 남지 않은 직원분들이 주된 대상이었죠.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그 대상 연령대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40대는 물론이고 심지어 30대 직원들까지 희망퇴직 대상에 포함되고 또 실제로 신청하는 경우도 많아졌어요.
30대까지요?
네. 상대적으로 젊은 연령대의 직원들까지 은행을 떠나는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변화입니다.
30대, 40대면 정말 한창 일할 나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선뜻 퇴사를 결심할 정도면 그 희망퇴직 조건이 정말 파격적인가 보네요.
아, 네, 그렇죠. 뭔가 강력한 유인책이 있지 않고서는 설명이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소위 두둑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희망퇴직자에게는 법정퇴직금 외에 특별퇴직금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게 평균적으로 한 3억 5천만 원 정도 되고요.
평균 3억 5천이요? 와.
네. 그리고 개인의 근속연수나 직급에 따라서는 최대 10억 원에 가까운 특별퇴직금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10억 원까지요? 허, 정말 입이 벌어지는 액수네요. 그 정도면 정말 솔깃할 만한데요. 다른 혜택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보통 뭐 최대 31개월치 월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일시에 받거나 분할해서 받게 되고요. 여기에 뭐 자녀 학자금 지원, 건강검진 지원, 그리고 새로운 경력을 시작할 수 있도록 재취업이나 창업 지원 프로그램까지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금전적인 보상뿐만 아니라 퇴직 이후의 삶까지 고려한 패키지군요.
그렇죠. 네.
조건만 보면 정말 뭐 나무랄 데 없어 보이는데요. 그런데 단순히 조건이 좋다는 것만으로 매년 수천 명, 특히 젊은 직원들까지 떠나는 현상을 다 설명할 수 있을까요? 혹시 그 이면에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은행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는 뭐 이런 인식이 퍼지고 있다고 해요. 지금 제시된 이 희망퇴직 조건이 거의 정점이다. 앞으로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이요.
아,
그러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가장 좋은 조건일 때 떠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는 거죠.
일리가 있네요.
네, 그러니까 미래의 불확실성, 예를 들어 앞으로 희망퇴직 조건이 나빠지거나 아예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 이게 현재의 파격적인 조건과 맞물리면서 지금이 나갈 적기다라고 판단하는 직원들이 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아, 그러니까 현재 보상뿐 아니라 미래에 대한 계산까지 깔려 있다는 거군요. 더 나빠지기 전에 떠나자. 약간 이런 심리랄까요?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직원들의 개인적인 판단과 선택, 그 배경에는 더 큰 구조적인 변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은행 산업 전반의 빠른 비대면화, 그리고 디지털 전환입니다.
아, 디지털 전환이요.
네, 은행들은 점포 운영 효율화하고 비용 절감하려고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전통적인 대면 업무에 필요한 인력 규모는 점차 줄여나가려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고연봉의 장기 근속 직원보다는 디지털 기술에 좀 더 능숙한 새로운 유형의 인력을 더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희망퇴직은 이런 인력 구조 재편을 위한 주요 수단 중 하나로 활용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은행 산업 전체의 거대한 지각 변동하고 맞물려 돌아가고 있는 거네요. 그런데 청취자님께서도 아마 느끼실 텐데요. 이런 인력 감축과 함께 우리가 직접 이용하는 은행 지점 자체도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것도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할까요?
정확합니다. 아마 피부로 직접 체감하시는 변화일 텐데요. 올 상반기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린 4대 은행의 국내 영업 점수, 이게 총 2,708곳입니다.
네.
이게 불과 1년 만에 100에 26곳이나 문을 닫은 결과입니다. 연간 100개가 넘는 지점이 사라지고 있는 거죠.
1년에 100개 이상이요? 꽤 많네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스마트폰 뱅킹이나 인터넷 뱅킹 이용이 너무나 보편화되면서 직접 은행 창구를 찾는 고객이 급격히 줄었기 때문이죠. 은행 입장에서는 유지 비용이 많이 드는 오프라인 지점을 계속 유지할 필요성이 낮아지는 것이고, 이걸 줄이는 게 경영 효율성을 높이는 직접적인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은행 지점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빈자리는 어떻게 메워지고 있나요? 특히 스마트폰 뱅킹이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들이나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불편이 클 것 같은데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은행들은 이 지점 축소에 따른 대안으로 디지털 뱅킹 서비스 강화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공지능 AI 챗봇을 도입해서 24시간 고객 상담이나 간단한 업무 처리를 자동화하고 있고요. 또 창구 직원이 없는 대신에 고기능 ATM이나 화상 상담 시스템을 갖춘 무인 점포 혹은 소수의 직원만으로 운영되는 스마트 브랜치 같은 형태를 늘리고 있습니다.
아, 기술이 사람 역할을 대체하는군요.
네, 사람의 역할을 기술이 상당 부분 대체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말씀하신 대로 디지털 소외계층의 불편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역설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직원은 줄고 지점도 줄여서 비용을 아끼는데 은행들의 실적은 오히려 사상 최고 수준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많은 분들이 좀 혼란스러워하시는 부분이고 이번 현상의 가장 아이러니한 측면입니다. 비용, 그러니까 인건비나 임대료 같은 건 줄였는데 수익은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금융감독원 발표에 따르면 국내 은행들의 올해 상반기 순이익 합계가 무려 14조 9천억 원이 달합니다.
상반기에만 14조 9천억 원이요? 와,
네, 작년 상반기보다 2조 3천억 원, 비율로는 18.4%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역대 최대 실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네요. 인력도 줄이고 지점도 줄였는데 이 막대한 이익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이익의 대부분은 이자 수익에서 나옵니다.
아, 이자 수익?
네, 지난해 국내 은행들이 벌어들인 이자 수익만 해도 59조 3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4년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죠.
쉽게 말해서 고객들에게 예금을 받아서 낮은 이자를 주고 그 돈으로 대출을 해주면서 높은 이자를 받는 이른바 예대마진 있지 않습니까?
네, 예금금리랑 대출금리 차이요.
그렇죠. 그 예대마진 덕분에 큰 이익을 거둔 겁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기준금리가 인상되면서 이 예대마진이 더 벌어졌고요. 이것이 은행 수익 증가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됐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막대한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직원들의 억대 연봉 지급이나 또 수천억 원에 달하는 희망퇴직금 지급이 가능했던 배경이 되는 것이죠.
정리를 좀 해보면 디지털 전환을 이유로 인력과 지점을 줄여서 비용을 절감하고 동시에 예대마진 확대로 역대급 이익을 거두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최고의 실적을 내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는 은행 노조가 추석 연휴 직후에 총파업을 예고하고 나섰다고요. 이건 또 어떻게 된 일인가요? 최고의 성과를 내는 회사 직원들이 왜 파업까지 하려는 걸까요?
네, 상황이 참 복잡하게 얽혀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고의 실적 잔치 속에서 노사 갈등이라는 또 다른 폭풍이 예고되고 있는 건데요. 그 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 금융노조라고 하죠. 여기서 여러 가지 요구 조건을 내걸고 사측과 교섭을 벌여왔는데 합의점을 찾지 못했고요. 결국 쟁의행위, 즉 파업 찬반 투표에서 압도적인 찬성률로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노조의 요구 조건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가요?
대표적인 요구사항으로는 임금 5% 인상, 그리고 주 4.5일 근무제 전면 도입, 또 미래 변화 대비를 위한 신규 채용 확대, 정년 연장 뭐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습니다.
주 4.5일제도 있군요.
네. 노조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지난 5년간 전국적으로 765개 은행 점포가 문을 닫았고 그 과정에서 7천 명이 넘는 인력이 은행을 떠났다는 겁니다.
7천 명이 넘게요? 와.
네, 그 결과 남아있는 현장 직원들의 업무 강도나 부담이 너무 커졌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인력이 줄어든 만큼 남은 사람들의 일이 과중해졌다는 불만이군요. 일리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게다가 실질 임금 인상률은 이 가파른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은행은 역대급 이익을 내고 있는데 정작 현장 직원들의 처우 개선은 미흡하다는 거죠. 또 과거 은행들이 약속했던 신규 채용 규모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에도 소극적이었다는 비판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 김영선 금융노조 위원장은 이번 압도적인 파업 찬성 결과는 그동안 쌓여온 현장 조합원들의 분노가 결집된 것이라고 말하면서 좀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주 4.5일제 도입 요구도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이건 어떤 배경에서 나온 주장인가요?
금융노조는 이 주 4.5일제 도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 2000년대 초반에요. 금융권이 사회적으로 주 5일 근무제를 좀 선도적으로 도입했던 것처럼 균형을 개선하고 이게 또 저출산 문제 해결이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사회적 기여 측면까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랬었죠. 과거 주 5일제 선도처럼 어떤 사회적 의제를 주도하겠다는 의지가 좀 엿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청취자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복잡한 은행권의 상황 변화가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내 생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까 하는 점일 텐데요. 은행을 이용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앞으로 어떤 변화를 예상하고 또 준비해야 할까요?
네, 청취자님의 입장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중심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아까 언급된 것처럼 오프라인 은행 지점 감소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계속 줄어들 거라는 거죠.
네, 따라서 은행 업무를 보려고 지점을 직접 방문해야 하는 경우 예전보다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고령층이나 정보 취약계층은 금융 서비스 접근성이 더 낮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자주 이용하던 동네 지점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는 거죠.
반면에 뭐 디지털 채널을 주로 이용하는 고객들에게는 오히려 더 편리해지는 측면도 있지 않을까요?
앱이나 인터넷 뱅킹의 기능은 계속해서 고도화되고 사용자 경험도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AI 챗봇의 상담 능력도 점점 발전할 거고요. 결국 은행들이 추구하는 효율성과 수익성 제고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변화인데 고객 입장에서는 이러한 편리함 증가와 접근성 감소라는 양면적인 변화를 동시에 체감하게 될 겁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만약에 금융노조의 파업이 실제로 진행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은행 창구 업무나 대출 상담 등의 일시적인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네, 파업 가능성도 있군요. 은행권의 이런 급격한 변화가 단순히 금융 분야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는 시사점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좀 읽어내야 할까요?
이번 은행권의 사례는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가 우리 사회와 경제 시스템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케이스 스터디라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의 중요한 시사점을 좀 짚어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안정적인 일자리라는 개념의 근본적인 재정의가 필요해졌다는 점입니다.
안정적인 일자리의 의미가 바뀐다.
네. 과거 은행원은 최고의 안정성을 자랑하는 직업 중 하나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건 비단 은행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의 발전은 뭐 변호사, 회계사, 의사 같은 전통적인 전문직을 포함해서 많은 산업 분야에서 기존 일자리의 성격과 안정성을 뒤흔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는 특정 직업의 안정성보다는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개인의 역량 자체가 중요해지는 시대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아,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정말 희미해지는 시대라는 걸 실감하게 되네요.
그렇죠. 둘째는 노동시간과 근무 형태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금융노조가 요구하는 주 4.5일제가 당장 전면적으로 도입될지는 미지수입니다만, 이런 요구 자체가 우리 사회에 어떻게 일하는 것이 바람직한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일하는 방식에 대한 질문이군요.
네, 기술 발전으로 생산성이 향상되었다면 그 과실을 단순히 기업 이익 증대로만 돌릴 것이 아니라 노동시간 단축을 통해 근로자의 삶의 질을 높이고 여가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 장시간 노동 문화가 뿌리 깊은 한국 사회에서는 더욱 의미 있는 논의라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요. 기업이 창출한 막대한 이익을 어떻게 배분하고 활용하는 것이 사회 전체적으로 바람직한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이익 배분의 문제군요.
네, 은행처럼 규제 산업의 성격이 강하고 공공성이 요구되는 기업들이 기록적인 이익을 냈을 때 그 이익을 주주 배당이나 임직원의 높은 임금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하는 질문이죠. 고용 안정성을 유지하고 직원들의 복지를 향상시키며 나아가 금융 서비스에서 소외되는 계층을 지원하는 등 사회 전체의 이익과 어떻게 균형을 맞출 것인가 하는 문제는 앞으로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풀어가야 할 중요한 숙제입니다. 특히 안정성을 중시하는 한국 사회의 정서를 고려할 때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오늘 이 역설적인 은행의 상황을 들여다보면서 청취자님들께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변화 방향과 연결된 문제니까요. 지금까지 은행권의 역설적인 상황, 즉 사상 최고의 실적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대규모 인력 감축과 노사 갈등의 배경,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신의 직장이라는 화려한 이름 뒤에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과 그로 인한 구조적 변화의 고통, 그리고 각자의 이해관계를 둘러싼 첨예한 갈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은행의 디지털 전환은 분명 우리에게 더 빠르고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기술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분들이 금융 서비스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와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효율성과 수익성 추구가 은행 본연의 공공적 역할을 훼손하지는 않는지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균형을 잡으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이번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거 우리가 선망했던 안정적인 일자리의 의미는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 것이며, 기술 발전의 혜택 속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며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 아마 청취자님께서도 오늘 대화를 통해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우리 삶과 밀접한 경제 소식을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딥다이브였습니다.